하다 보면 메시지가 잘 안 나올 때가 있어. 안 나올 때가 있어. 막 나는 재밌게 읽는데 아, 무슨 말을 할까 이렇게 잘 메시지가 잘 전달이 안 될 때가 많아. 근데도 우린 영업사원이니까 어떻게든 또 주어진 시간 안에 말을 하는 연습을 합니다. 오늘 책에서는 디로딩 타임을 가져라 이런 내용이야. 디로딩? 이게 운동할 때 나오는 타임이래. 운동할 때. 아, 여기 이렇게 나와. 디로딩 타임은 근력 운동이나 경기나 훈련에 사용되는 개념이래. 엑셀에서 발을 잠시 떼는 게 디로딩 타임이래. 어떤 의미일까? 휴식. 휴식이래, 휴식. 그래서 많은 성공한 이 타이탄의 사람들이 분명히 어떤 일에 몰입하거나 했을 때 그게 과부하되거나 했을 때 반드시 자기만의 창의적인 시간을 생산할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졌대. 한 발치 떨어져서 이제 모든 일들을 평가하고 자기한테 충분한 휴식을 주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그렇게 해야만 더 앞으로 발전할 수 있어. 근데 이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. 나는 사실 항상 그냥 전진만이 정답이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이게 부족해서 내가 그렇게 다급했나 그런 생각이 들어. 그러니까 매일 뭔가 해야 된다, 매일 잘 돼야 된다라고 하는 이 강박관념이 주위를 좀 못 둘러보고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놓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우리 어차피 인생이란 게 우리 뭐 100m 달리기는 아니니까 영업을 뭐 우리 1년 하고 그만둘 것도 아니고, 근데 내가 어느 순간 숨이 찰 때 이 디로딩 타임을 갖고 고객들한테 나도 이제 막 계약을 매일 하려고 하면 고객들한테 가서도 내 이 마음이 다 들키잖아. 계약을 오늘도 하려고 왔는구나. 근데 내가 디로딩 타임의 기간이야. 그래서 고객들을 만나. 커피 한잔 하면서 계약 얘기 하나도 안 할 수 있지. 왜? 내가 디로딩 타임 시간이니까. 그럼 고객들도 뭔가 편안하게 오늘 만나고 헤어지고, 그런 나의 그 디로딩 시간이 내 삶에 그리고 영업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럼에도 오늘도 전진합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합니다.